네, 반갑습니다. 장대양봉티비입니다. 자, 오늘도 매매를 잘했고요. 키포인트가 하나 있습니다. 뭔가요, 여러분들? 자, 여러분들 등락률 상위를 보십시오. 갭 떠서 오른 게 있어요? 없어요? 없죠? 이게 보이시죠, 여러분들? 일반적인 장이랑 오늘은 다른 겁니다. 그렇죠? 일반적인 장에서는 갭 떠서 돌파해서 오르는 것들이 있지만은 오늘 같은 경우에는 다 보합에서 올랐죠. 그렇죠? 대부분 다 보합에서 올랐잖아요. 살짝 갭을 떴을 뿐이지 대부분 다 보합에서 올랐죠. 예, 그렇기 때문에 그렇죠. 매물대를 기준으로 지지상승하는 종목을 매매를 해야 됐던 겁니다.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피플바이오는 사실 우리가 두 번의 수익을 매매를 했었습니다. 첫 번째 수익 매매는 어디예요? 그렇죠? 여기까지 봤죠. 주식은 가장 강력한 매물대로부터 가장 강력한 매물대까지 간다. 자, 두 번째 수익 매매를 한 곳은 어디예요? 이 구간을 봤죠. 뭐예요? 이렇게 꼬리가 긴 종목은 꼬리에 반을 가는 경우가 많다. 그래서 첫 번째 장대양봉과 두 번째 장대양봉 우리가 다 먹었었습니다. 그런데 제가 어, 이번에는 피플바이오를 제가 해봤습니다. 그런데 이제 여러분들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이 앞쪽에 있던 가장 강력한 전 매물대가 어디예요? 여기죠. 그렇죠. 그래서 여러분들 저는 이날, 그렇죠? 이 이천팔백사십칠 원이라는 가장 강력한 전 매물대를 돌파하는 안에서 이 종목을 수익 매매를 했습니다. 왜 그렇나요? 자, 앞에 있는 매물을 여기까지 받았죠. 그리고 그 여기에 있는 매물을 여기까지 받았어요. 그러니까 그 말은 뭐예요? 얘가 앞으로 이천팔백사십칠 원을 안 깨면은 여기까지 매물을 받았으니까 이걸 돌파해서 오르겠단 말입니다. 어떻게 됐나요? 아, 상한가 같죠, 여러분들. 그래서 조용히 일단 상한가를 하나 먹었습니다. 저도 유일하게 오늘 제, 이거, 이건 제가 상한가를 먹은 겁니다. 이제 피플바이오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내일 보실 수 있는 매물대를 체크해 드리자면은, 자, 위와 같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신규주의 대장주이기도 하고 바이오의 대장주기도 합니다. 자, 두 번째로 상한가를 간 신규주이자 바이오 대장주는 뭐예요? 샤페론입니다. 이 샤페론 같은 경우에는 안타깝게도 보지를 못했어요. 여러분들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너무 아깝죠. 그렇죠? 내려오면서 여기까지 매물을 받고 그 매물을 여기서 봤어요. 그러면은 여기를 다 돌파한 그 위에 있는 가장 강력한 매물대는 어디예요? 상한가죠. 그렇기 때문에 상한가를 갈 수 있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같은 경우에는 신규주가 굉장히 강세를 보여주는 모습이 보여지죠. 자, 내일 여러분들이 보실 수 있는 매물대도 위와 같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제이투케이바이오는 그렇죠. 우리가 매매를 했어요, 여러분들. 자, 제이투케이바이오는 제가 승률이 굉장히 높죠. 한 번 실패하고 다 먹었을 거예요. 근데 그 한 번도 그날 안 가고 다음날 갔습니다. 그렇죠. 다음날 갔었는데 우리가 제이투케이바이오를 몇 시에 노렸느냐? 야, 나가기 전에 올려드렸어요. 열한 시 일 분에 올려드렸습니다. 그렇죠. 열한 시 일 분에 올려드렸고, 이것도 여러분들 보시면 아시겠지만 보합에서 시작하는 매물대, 예, 그렇죠. 매물대 지지상승계 매매를 했던 거고, 자, 좌측에 보시면은 내려오면서 매물대를 안 만들면서, 매물대가 없죠. 매물대를 안 만들면서 깔끔하게 내려왔죠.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걸 관심 종목으로 올려드렸던 겁니다. 어떻게 됐나요? 와, 막 상한가를 갔죠, 여러분들.
자, 내일 여러분들이 보실 수 있는 매물대는 위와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워트 같은 경우에는 어, 상한가를 좀 늦게 들어갔죠. 이거는 시에 마이너스가 될 확률이 있는데, 우리가 예전에 여기서 스윙 잡아가지고 여기까지 잘 먹었죠. 그렇죠? 제가 에스크 차트 보고서라고 올려드렸는데, 이게 지금 시간외로 상한가가 풀린다면은 이 좌측에 있는 상한가의 머리를 지지하고 올라야만이 내일 매매 대상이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만약에 워트가 내일 오른다면은 내일 보실 수 있는 매물대는 자, 위와 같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늦은 상한가지만은 예, 많이 올라주길 바랍니다. 예, 굳이 제가 안 들고 있다 하더라도 그렇죠. 그 종목이 안 되는 것보다 다음날 상승을 크게 해준다면 우리의 단타 매매거리가 될 수가 있겠죠. 자, 삼성공조 같은 경우에는 와, 이거 너무 못 봐서 아쉬운데, 이 주기적으로 한 번씩 큰 슛을 하는 종목인데, 이제 여러분들 보시면 아시겠지만 얘가 팔천칠백사십오 원이라는 가장 강력한 전매물대를, 그렇죠? 여기에서는 저항, 지지를 받고 저항을 받고 지지와 저항을 받고, 예, 그러던 종목이죠. 그리고 좌측에 이 긴 꼬리를 남겨놓습니다. 그러니까 얘는 적어도 팔천칠백육십육 원을 기준으로 들고 가면은 이 양봉의 머리가 일 차, 이 꼬리의 반이 이 차가 되는 경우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여러분들 보합에서 매물대 지지 상승하는 장의 특징은 뭐예요? 풀슈팅으로 올라요. 풀슈팅. 여러분도 오늘 딱 보시면은 뭐예요? 한 방에 오르는 것들이 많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매물대를 기준으로 미리 종목들을 잡고 있어야 된다는 얘기인 겁니다. 그런 게 뭐가 있어요? 수익 매매. 안 가도 들고 갈 수 있는 자리. 그런 것들을 매매해야 되는 겁니다. 자, 피엔티 같은 경우에는 그렇죠. 저한테 물어보셨죠? 뭐라고 물어보셨나요? 피엔티 어떻게 보시나요? 적어도 제가 봤을 때는 여기 있는 양봉의 머리나 여기 있는 양봉의 머리까지 갈 겁니다. 피엔티 같은 경우에는 더 가려면은 사천칠백, 사만 칠천육백팔십 원 안 깨면은 더 냅두셔도 됩니다 라고 말씀드렸는데 어떻게 됐나요? 잘 갔죠? 왜 그러느냐? 주식은 가장 강력한 매물대로부터 가장 강력한 매물대까지 가는데 여기 있는 매물을 여기서 봤기 때문에 이걸 돌파한 그 위에 있는 가장 강력한 매물대는 어디예요? 여기 라인이죠. 그렇기 때문에 거기까지 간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뷰티스킨도 제가 그렇죠. 불과 하루 전인가 이틀 전에 관심 종목으로 딱 올려드렸죠, 여러분들. 그렇죠. 뷰티스킨도 여러분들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월요일날 뷰티스킨 올려드렸죠. 이십일선을 지키는 양봉에 올려드렸는데 아주 잘 상승을 해주었죠, 여러분들. 오케이, 쉽죠, 여러분들. 그러니까 매물대 지지 상승이 초보자분들이 하기 제일 쉬운 종목입니다. 자, 제이스코홀딩스 같은 경우에는 그렇죠. 이것도 우리, 우리가 그렇죠. 제가 유튜브 영상에서도 남겨드렸죠. 여기 있는 매물대가 가장 강력했기 때문에 여기 있는 매물대를 기준으로 예, 뭐든지 봐야 된다라고 말씀드렸죠. 천오백오십오 원을 기준으로. 왜 그렇느냐? 여기를 기준으로 상승한다면 그 위에 있는 가장 강력한 매물대가 여기였고, 여기를 돌파해서 지키면 또 그 위에 있는 가장 강력한 매물대를 노려볼 수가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내일 추가적으로 상승을 한다면 이 위를 바라볼 수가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신성에스티 같은 경우에는 뭐예요? 전고점 돌파 매매죠. 이 전고점 좌측에 있는 가장 강력한 매물대에 있는 매물을 여기서 받은 거죠. 그래서 이 전고점을 기준으로 그 위에 있는 가장 강력한 매물대는 여기죠. 그렇기 때문에 여기까지 간 거고, 자, 아이패밀리 에스씨 같은 경우에는 제가 오전에 뭐라고 했어요? 삼만 육천구백 원 안 깨면 그냥 냅두라고 했죠. 어떻게 됐나요? 잘 상승을 해주었죠. 그리고 제가 십삼 퍼센트짜리 상승을 했지만은 제가 이 아이, 아이에스씨, 이건 제가 운영하는 회원방입니다. 아이패밀리 에스씨. 자, 뭐, 자, 열 시 삼, 아닌데, 이전에 올려드렸는데, 그렇죠? 예. 아무튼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이 전고점을 기준으로 털기 상승을 노린 겁니다. 왜 그러느냐? 얘는, 그렇죠. 큰 상승을, 예, 한 적이 여기에서 전고점을 돌파할 때 한 번 했죠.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어, 제가 눈치를 깠습니다. 아, 얘는 외봉의 전고점을 돌파해서 지킬 때 큰 상승을 하는구나 라고 생각을 해서 이 전고점을 돌파해서 지킨 양봉에 잡았고, 제가 분봉 육십일선 홀딩이라고 했죠. 예. 이때 털었어도 됐고 이때 털었어도 됐고. 왜 그러느냐? 이렇게 매물대로부터 떠난 종목은, 그렇죠, 상승하면서 분봉 거래가 터지거나 아니면은 이십일선을 깰 때 버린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삼천리 자전거도 스윙주인데 이거는 마이너스 이 퍼센트로 쓰고 사람들은 못 먹었을 거예요. 마이너스 삼 퍼센트 이제 기준으로 드셨을 겁니다. 그래서 보통 스윙 종목은 저도 마이너스 삼 퍼센트에서 오 퍼센트 정도를 이제 로스를 겁니다. 그렇죠? 삼천리 자전거도 나름 스윙하기 좋습니다 라고, 자, 좋은 자리입니다 라고 올려드렸죠. 그래서 이 종목도 궁극적으로 주식은 가장 강력한 매물대로부터 가장 강력한 매물대까지 간다는 이론으로 예, 좀 보셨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레이저셀은 제가 어제에 이어 오늘도 들고 간 자리라고 했죠. 그렇죠? 그러면 이제 앞으로 이 종목은 어떻게 하면 되겠어요? 우리가 여기서 수익 매매를 했지만은, 그렇죠? 더 상승하기 위해서는 이 돌파한 이 양봉, 그렇죠? 좌측에 있는 가장 강력한 매물대, 이곳을 기준으로 안 깬다면 들고 갈 수 있습니다. 어디까지? 이 상한가의 머리까지 갈 것 같아요. 더 가면 아마 이 위를 갈 것 같습니다. 좀 추후에 또 지켜봐야 되는 종목이 됐습니다. 여러분들 더 지켜봐야 되는 종목이 됐고, 자, 에이에스티는 제가 삼만 삼천구백 원을 기준으로 제가 그냥 존버를 해도 된다고 했죠. 여러분들 제가 존버라는 말 잘 안 하는데, 에이에스티는요 오늘 매수하신 분 삼만 삼천구백이십 원 로스 잡고 존버 한번 해볼 만하요 라고 했죠. 이것도 여러분들 보시면은 얘가 여길 기준으로 우리가 이 앞전에 있던 가장 강력한 매물대를 기준으로 수익 매매를 했지만은 내려오면서 앞에 있는 매물을 다 받아뒀죠. 그렇기 때문에 삼만 삼천구백이십 원이라는 가장 강력한 전 매물대를 기준으로 볼 수가 있었고, 피행풍년 같은 경우에도 뭐예요? 그렇죠. 이것도 오늘 우리 제가 올려드렸죠. 주식은 가장 강력한 매물대로부터 가장 강력한 매물대까지 간다. 예, 간단한 이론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정말 쉬운 이론이죠. 자, 그리고 이제 한국 화장품 제조 같은 경우에는 분봉으로 좀 볼 필요가 있는데, 자, 분봉으로 보시면 어제 외봉으로 죽었죠.
외봉으로 죽었잖아요. 그 말은 뭐예요? 한 번 더 올려줄 확률이 높죠. 그런데 이렇게 꼬리가 길게 끝났어요. 그럼 뭐예요? 꼬리에 반 매매를 할 수 있었고, 이 꼬리에 반 올라가는 이유는 한 번 더 털기 상승을 하거나 매물을 받고 더 크게 오르기 위해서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한국 화장품 제조도 매매를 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주반도체는 좀 못 봤는데 아, 아쉽습니다. 제주반도체 같은 경우에는 이 가장 강력한 전 매물대를 돌파해서 지킬 때 매매한 겁니다. 그러면 그 위에 있는 가장 강력한 매물대가 어디예요? 여기죠. 그렇죠. 여기 있는 매물대죠. 만약에 제주반도체가 더 상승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음, 적어도 여기 있는 매물대를 앞으로 안 깨면서 이걸 돌파해서 올라야지만이 한 번 더 큰 상승을 노릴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그게 내일이 될 수도 있겠네요. 예, 그게 내일이 될 수도 있겠어요. 자, 오케이. 자, 이삭엔지니어링 같은 경우에는 제가 관심 종목으로 올려드렸지만은 너무 빨랐죠. 그러니까 오늘 같은 경우에는 돌파 매매가 아홉 시 땡 하고 돌파해서 지키는 놈만 큰 상승을 하는 거였습니다. 그래서 이 이삭엔지니어링도 좀 봤던 이유가, 그렇죠? 좌측에 매물대를 안 만들면서 깔끔하게 내려왔기 때문이고, 무림에스피는 제가 수익 매매했죠. 제가 얼마나, 그렇죠? 얼마나 상승하기 좋고 상승에 대한 기대값이 컸으면은 제가 이런 말을 했겠어요. 월요일날도 수익 매매라고 했어요. 화요일날 제가 뭐라고 했어요? 이거 화요일날 보시면은 뭐예요? 자, 이걸 잘 봐야 해요. 뽕맛이 좋아요. 무림에스피 사람 뽕쟁이로 만드는 종목입니다. 예, 그렇죠. 사람 뽕쟁이로 만드는 종목입니다. 라고 올려드렸죠. 그렇죠? 어떻게 됐나요? 잘 상승을 해주었죠. 이것도 주식은 가장 강력한 매물대로부터 가장 강력한 매물대까지 간다. 근데 제가 오늘은 보합 지지 상승의 장이라고 했죠. 이런 장은 뭐라고요? 특징이 풀슈팅을 한다. 풀슈팅을 해서 올랐죠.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중간에 미리 잡고 매매를 한다는 건 굉장히 크나큰 리스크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렇게 큰 상승을 할 수 있는 종목을 미리 수익 매매를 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케이씨티씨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여기서 수익 매매를 했죠. 예, 여기서부터 수익 매매를 했고, 이 전고점을 돌파한 그 위에 있는 가장 강력한 매물대가 사천팔백칠십오 원으로 보이는데 제스발 날리면 여기까지 올라갈 겁니다. 예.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모비스. 모비스도 제가 중간에 기준 잡아드렸죠, 여러분들. 예, 중간에 기준 잡아드렸어요. 모비스는 이 원래 스윙주입니다. 모비스는 밑에서 스윙하던 모비스는 사천백오십 원을 기준으로 대응하라고 했죠. 그러면은 우리가 왜 사천백오십 원을 기준으로 대응을 했을까요, 여러분들? 이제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사천백오십 원이 이놈이 앞에서 지키고 있던 가장 강력한 매물대였죠. 그러니까 주식은 가장 강력한 매물대로부터 가장 강력한 매물대까지 가지만은 이 가장 강력한 매물대를 돌파해서 지킬 때 그 위에 있는 가장 강력한 매물대까지 간다. 예, 그런 이론으로, 예, 그렇죠. 사천백오십 원이라는 기준선을 잡아드렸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아무튼 예, 오늘 하루도 고생 많으셨습니다. 오늘 하루도 고생 많으셨고요. 예, 오월이 남은 거래일이 목요일, 금요일밖에 없습니다. 장이 지수가 음봉으로 무너지지만 우리는 이러한 장의 특성을 제가 잘 캐치하죠, 여러분들. 장의 일반적인 상승 자리에 대한 것을 잘 캐치를 했고, 그에 따른 우리의 포지션은 매우 올랐고, 그렇죠? 장이 이렇게 하락해도 뭐예요? 아, 제가 골라준 스윙주들 크게 가는 종목들 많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자, 아무튼 다들 오늘 하루도 고생 많으셨고요. 어, 그리고 이제 제 회원방에 들어오시고 싶으신 분들은 월 회비가 이십오만 원입니다. 그래서 댓글을 통해서 뭐 공개, 아, 그렇죠. 리딩 매매 속성 교육 영상이 있고, 회원방 가입, 가입 문의 링크가 있고, 리딩 고-, 복귀 공부 영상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많이 놀러 오시길 바라겠습니다. 월 회비는 이십오만 원이니까 별로 부담이 안 될 겁니다. 자, 오늘 하루도 고생 많으셨고요. 야, 내일 뵙도록 하겠습니다.